안녕하세요, 문쌤입니다. 자, 방금 그 1784, 네, 그 네이버의 그 새로운 건물이죠. 로봇 친화 건물에 대한 그 로봇이 그 뭐 딜리버리 서비스 해주죠. 물건 같은 거. 그리고 사람들에게 뭐 들어왔을 때 인도해주고요. 이 어디가 뭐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그런 하여튼 내용이고요. 심지어 그 로봇끼리 자기네만 타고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까지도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이런 엄청난 네이버가 지금 이 주가는 지금 바닥이 어딘지를 지금 내려 꽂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 이런 차트는 항상 저희들이 봐왔잖아요. 현대차도 이랬고요. 지금 삼성전자도 이렇고요. 자, 그렇지만 지나가 보면 지금이 저점이라는 걸 분명히 알 수 있고요. 물론 내일 그 월요일 날 지금 미국의 다우존스가 지금 2.8%인가요? 네, 엄청난 폭락을 했기 때문에 더 빠질 겁니다. 그렇지만 현금이 있으신 분은 조금씩 이럴 때 모아 가시고요. 그리고 없으신 분은 창을 닫아버리세요. 그리고 생업에 열심히 하다 보면요, 분명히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일단 네이버가 정말 좋은 회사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하고 이 좋은 회사의 가치는 연동이 안 되는 이유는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저희들은 긍정적인 부분을 한번 공부를 해보고요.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이 건물 1784를 소개를 하면서요, 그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글로벌 3.0, 5년 이내에 글로벌 사용자를 10억 명, 그리고 매출을 15조로 만들겠다는 거죠. 자, 지금 현재가 글로벌이 3억 명이거든요. 매출이 6조 8천억입니다. 자, 그 얘기는 현재 3억 명의 사용자가 3배를 올리고, 그리고 매출도 지금 거의 2.1배? 네, 하여튼 그 정도로 올리겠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떤 식으로 그러면 이루어질 거냐 이거예요. 자, 이 대표에 의하면 목표를 게임, 블록체인, 그리고 NFT, 네, 이쪽으로 확장할 거고요. 그래서 현재 10억 명 이상인 그 가입자인 회사들, 바이두, 아마존, 텐센트, 알파벳, 메타 이런 회사와 어깨를 나란히 하겠다, 이런 웅장한 포부인 것 같아요. 자, 네이버의 사업 구조입니다. 자, 크게 국내와 해외로 나뉘어지는 거죠. 자, 국내에는 서치 플랫폼, 얘가 검색입니다. Commerce, 이커머스죠. 네, 쿠팡하고 견주하고 있는 이커머스고요. 다음 핀테크, 얘가 뭐냐면 그 네이버 페이 결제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컨텐츠, 이 컨텐츠가 한마디로 그 메타버스에 들어가는 뭐 스노우하고 그리고 제페토 같은 부분이겠죠. 그리고 미래산업, 네, 요게 AI, 그리고 클라우드, 이 클라우드 아시죠? 자, 이런 부분이고요. 다음 해외에서는 뭐 일본을 주축으로 해서요, 그 Z홀딩스라는 걸 합작을 했잖아요. 네, 이 Z홀딩스를 그 라인하고 그리고 야후 재팬 있잖아요. 네, 이 부분을 합쳐서 운영을 하는 회사가 제트홀딩스인데요. 자, 그거를 통해서 commerce, 우리나라에 있는 그 이커머스하고 또 네이버 쇼핑하고 똑같은 거고요. 그다음 미디어, 뭐 웹툰 뭐 이런 부분이겠죠. 그리고 라인, 이 산업을 해나가는 이 큰 두 가지의 그 흐름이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게요, 그 네이버와 그 기타 그 업체들과의 비교인 거예요. 직접적인 비교를 통해서 네이버의 가치를 한번 찾아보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검색 부분인데요. 당연히 검색하면 구글과 비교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구글이 그 매출의 시가총액이요, 57.5조인데요. 자, 지금 이 시가총액이라는 게 구글 전체 금액이 아니고요, 이 검색 부분입니다. 자, 네이버는요, 55조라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에요. 그리고 매출 비중이 35%입니다. 자, 그래서 19.9조 정도의 가치를 얘기를 하는데, 자, 물론 성장률은요, 구글이 훨씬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치를 지금 구글 같은 경우에는 57%의 매출을 차지해서 57.5조가 나오면, 즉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뭐냐? 구글은 뭐니 뭐니 해도 유튜브의 성장성을 집어넣은 거죠. 그리고 검색 성장률 역시도 높죠. 그리고 미국 시장이라는 가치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겠죠. 네. 자, 다음 두 번째로 그 이커머스입니다. 네, 쇼핑이죠, 한마디로. 자, 쇼핑하면은 쿠팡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는데요. 자, 쿠팡이 아시다시피 그 IPO 미국에 상장을 했을 때 100조까지 갔었던 거잖아요. 지금 많이 빠졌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네이버의 지금 55조에다가 매출 비중을 따졌더니 12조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자, 물론 성장률은 쿠팡이 더 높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쿠팡이 이렇게 성장률이 높은 이유는요, 한마디로 그 배송이 빠른 거예요. 자, 그럼 그 배송이 빠르려다 보니까 쿠팡은 뭘 하고 있느냐면요, 직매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직매입. 즉 직접 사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돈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긍정적인 부분은 성장률이 굉장히 높아지는데요. 문제는 적자가 일어나는 거예요. 작년에만 1.85조 정도의 적자가 일어나는 거죠. 자, 그리고 그러면 이 네이버는 어떻게 그럼 이걸 쫓아갈 거냐? 지금 현재로 이마트, 네, 그리고 제3자 물류업체를 협력을 해갖고요, 당일 배송을 지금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CJ 대한통운 잘 아시죠? 거기에다가 CJ하고 그 20만 평, 네, 20만 평의 fulfillment 설립을 하는 거예요. 자, fulfillment라는 게 한마디로 모든 걸 매입해오고 배송 모든 거를 다 관리를 하는 게 fulfillment라고 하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 때문에 배송 경쟁력이 차이가 축소가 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요즘 그 SSG 스타컴인가요? 예, 요런 부분, 그 다음에 이베이가 넘어갔죠, 이번에. 그리고 롯데온, 자, 이런 대기업들이 공격적으로 진출을 해갖고요, 시장이 굉장히 격화되고 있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지금 쿠팡이 1.85조 정도라는 그 적자를 통해서는 고성장이 굉장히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는요, 그 오픈마켓이라는 부분을 지금 커머스에 굉장히 이 부분에서 오픈마켓이 마진이 뛰어나답니다. 자, 그래서 이 오픈마켓이 굉장히 커져가다 보면 당연히 이 네이버와 그 지금 쿠팡 간의 그 갭이 축소가 될 수밖에 없다. 자, 이런 내용이 지금 그 보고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었네요. 자, 그리고 웹툰입니다. 자, 웹툰은 당연히 네이버 웹툰과 픽코마, 네, 일본을 지금 기점으로 해서 한 그 카카오의 그 픽코마겠죠. 자, 지금 픽코마는요, 도쿄에 상장을 할 예정인데요. 그 예정 최소 그 가치가 10조 정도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네이버는 지금 4조 정도의 가치만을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단순히 비교만 하더라도요, 매출액은 3,700억이고요. 그리고 픽코마는 2,290억이에요. 네, 네이버의 승입니다. 자, 성장률은 당연히 픽코마가 높습니다. 자, 이 픽코마가 높은 이유는요, 일본 시장이 6조 원이랍니다. 그 규모가. 근데 여기에서 일본에서 1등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네이버는요, 일본에 있는 라인 망가, 네, 이게 픽코마하고의 그 경쟁을 하고 있는 그 웹툰 이름이겠죠? 이 라인 망가와 해갖고요, 전 세계입니다. 세계 100여 국에서요, 100여 국에서 1위를 갖고 있죠. 그리고 그 가입자 수가, 월 사용자가요, 8,200만 명 정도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는요, 픽코마보다요, 21년도에 매출액이 15% 정도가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MAU라고 하죠. 자, 이게 먼슬리 그리고 액티브 유저입니다. 즉, 월 활발하게 사용하는 그 유저들이요, 픽코마보다 훨씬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픽코마가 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짧은 기간에 그 일본에서 성공을 할 수 있었냐면, 기다리면 무료야 라는 어떤 그 수익 모델이 도입이 된 거예요. 자, 그게 국내에서 해보니까 굉장히 대박을 친 거죠. 그래서 일본에도 똑같은 부분을 했는데, 자, 네이버 역시도 이런 부분으로요, 유료 결제자 비중이 증가하면 매출 성장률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제일 큰 게 뭡니까? 유럽, 북미에서는요, 웹툰 시장이 지금 초기 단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본 하나의 그 국가에서 강한 픽코마보다는 훨씬 성장의 가능성이 크다 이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넷플릭스 같은 어떤 그런 드라마 그리고 영화의 제작이 열풍이잖아요. 예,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 IP라고 하죠. 예, 지적재산권이 요걸 가지고 웹툰을 가지고 영화를 만들고 드라마를 만들지 않습니까? 우리 아시는 스위트홈, 그리고 지금 우리 학교, 그 좀비, 네, 그리고 사내 맞선, 자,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 웹툰 부분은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그 여신강림이라는 그 웹툰이요, 프랑스에 70만 명을 지금 넘겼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핀테크입니다. 자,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이 부분인데요. 자, 지금 뭐 당연히 가치도 15조와 8조로 카카오페이가 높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지금 매출은 지금 거의 2배예요. 게다가 카카오페이는요, 작년에 순이익이 마이너스입니다. 네, 339억이라는 마이너스가 일어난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결제액도요, 네이버는 38조의 결제액입니다. 성장률도 비슷하고, 그리고 결제 금액도 2.4배로 크고, 그리고 뭐 매출도 2.1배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카카오페이를 굉장히 많이 쳐주는 이유는 카카오페이가 하고 있는 대출, 펀드, 그리고 금융상품 비교 판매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카카오가 굉장히 그 가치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42개의 금융회사를요, 대출, 투자, 보험 상품까지도 지금 비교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즉 그 카카오페이가 하고 있는 기본 어떤 결제 서비스 말고도 기타 같은 아까 금융투자의 방법으로 33.7% 정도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페이가 지금 네이버페이보다 가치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21년도부터요, 카카오페이가 금감위로부터 그 금지를 받았던 그 부분이 해지가 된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똑같은 부분을 하고자 하는 네이버 파이낸셜도 안 할 이유가 없어져 버린 거죠. 자, 그래서 조만간 그 금융상품 서비스 부분이 출시가 된다면 당연히 카카오페이 이상으로 재평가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자, 이런 내용을 그 보고서를 통해서 볼 수 있었네요. 자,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죠. 다음, 미래의 화두인 메타버스입니다. 자, 당연히 그 메타버스는요, 비교 대상이 미국에 있는 로블록스예요. 작년에 엄청났었지 않습니까? 자, 시가총액이 지금 요만큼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납니다. 네이버는 1.2조네요. 자, 그러면 그 매출액은 당연히 2.4조의 로블록스가 361억 고작 이 정도 하는 요 부분보다 비교가 안 되겠죠. 이 가입자 수가요, 아까 그 모우 배우셨죠? 예, 이 모우가 지금 로블록스는 5천만 명인데요. 그런데 그 네이버는요, 월별 구독자, 실제 구독자는 아니더라도 가입자 수는 3억 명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 3억 명 정도를 만들어낼 수 있었느냐? 첫 번째는 우리 K 컨텐츠였습니다. 네, 블랙핑크의 팬사인회가 있었는데요. 그때 순간 접속자만 4,600만 명이 몰렸답니다. 자, 그리고 이 중요한 건 이 제페토를 경험한 그 제페토가 그 네이버의 그 회사입니다. 그 손자 회사죠. 이 제페토를 경험한 3억 명이 있는데요. 그 3억 명이 결국엔 잠재 그 유저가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성장 가능성은요, 로블록스보다 더 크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그 가입자들의 그 경험자들의 대부분, 즉 80%가요. 80%가 Z세대라는 거예요. 즉 90년대 중반에서 2000년대 초반이겠죠. 그럼 이 세대들이 당연히 미래에 커서는 메타버스에 올인을 하게 되죠. 그때는 당연히 그 대부분이 잠재 사용자가 될 것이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이 제페토의 그 사용자의, 그 가입자의 90%가요, 해외 유저라 이거죠. 결국엔 지금 글로벌 3.0에서 지금 그 네이버가 가고자 하는 부분이 전 세계, 북미, 유럽 이쪽으로 지금 펼쳐나가자는 거죠. 그 부분의 핵심이 이 제페토의 유저들을 이용한 어떤 그런 부분이겠다 이거겠죠. 작년에요, 이 소프트뱅크, 네, 손정의 회장이죠. 예, 소프트뱅크의 비전 펀드로부터요, 1.2조의 가치를 인정을 받아갖고요. 그래서 2235억을 투자를 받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로블록스는요, 그 수익 모델이 창작자들이 직접 제작을 해갖고 판매하는요, 게임과 그런 아이템을 거래하는 수수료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제페토도요, 앞으로 게임 같은 거 제작을 직접 하고요. 그리고 교육, 엔터, 쇼핑, 그리고 가상세계 테마파크. 그래서 지난해 10월 달에 롯데월드를 비슷하게 만들어서 맵을 만들었는데요. 300만 명 이상이 방문했답니다. 자, 즉 이런 테마파크인 뭐 디즈니랜드, 유니버설 스튜디오 같은 거를요, 추가로 집어넣을 예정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웹툰의 그 아까 말했던 웹툰의 IP가 그 8,200만 명 정도의 MAU가 있는 거잖아요. 자, 이 8,200만 명을 이용을 해갖고 제페토에다가 지금 이용을 하겠다는 거죠. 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제페토의 실제 그 MAU가 사용자가 늘어나지 않겠느냐 이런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제페토에다가 투자를 한 부분들이요, 하이브 아시죠? 그리고 YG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JYP, 이런 굵직굵직한 그 엔터 회사들이요, 이 제페토의 주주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 세 회사의 글로벌 그 팬덤 있지 않습니까? 그 팬덤들이 당연히 제페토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지금 이런 내용입니다. 저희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그 라인이라는 그 일본 회사 있잖아요. 일본에서의 그 매출 부분인데요. 자, 원래 그 라인이 네이버가요, 99년도였나요? 하여튼 그 처음에 1차로 들어갔는데 그 야후 재팬하고 구글, 네, 구글 때문에 쓴맛을 굉장히 여러 번 봤다더라고요. 두 번인가. 자, 그래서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데 어떻게 라인 부분은 우리나라의 카카오하고 똑같은 역할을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라인이 지금 일본에서 성공을 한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소프트뱅크하고 야, 우리 합치자 해갖고 50대 50을 합쳐서 A홀딩스라는 회사를 만들어낸 거예요. 당연히 1대 회장은 이해진 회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 A홀딩스가 Z홀딩스를 지금 소유하고 있는 거죠. 자, 그 소유하면서 그 Z홀딩스는 라인의 100%를 갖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야후 재팬도 100%를 갖고 있는 거예요. 자, 라인과 카카오의 비교입니다, 지금. 자, 위에 게 라인이고요. 자, 매출액, 그다음 카카오. 자, 그런데 이 모우를 보세요. 지금 라인은요, 요만큼 엄청나잖아요. 100만 명이니까 100만, 1000만 억, 1억 7천만 명이잖아요. 근데 카카오는 5,300만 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문제는 이 카카오는 한국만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이 시장은요, 라인은 일본, 인도네시아, 그리고 대만, 태국, 즉 합치면 지금 7.5조 달러만큼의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엄청난 부분이잖아요. 자, 그래서 카카오톡보다요, 결론은 사용자 수는 3.3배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4.7배예요. 자, 그런데 기업 가치는 10분의 1이라 이거죠. 이거는 비교 대상이 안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유는 뭐냐? 한마디로 수익성이죠. 수익성이 지금 반밖에 안 되잖아요. 예. 그런데 카카오톡이나 이런 메신저 부분은요, 핵심은 사용자 수예요. 카카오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거를 사용해서 광고도 만들어내고 이런 거 아닙니까? 당연히 핵심은 이 가입자 수인데 이 가입자 수가 지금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그 A홀딩스, 아까 보셨던 그 A홀딩스가 자, 모바일 페이, 네, 모바일 페이겠죠. 모바일 페이 부분의 1위였던 라인페이가 이제 당연히 라인이겠죠. 그리고 페이페이라는, 즉 야후재팬의 페이페이가 합쳐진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결제 금액은요, 82%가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건수는요, 건수는 91%가 증가했답니다. 자, 그리고 이커머스입니다. 이커머스의 경우에는요, 2위였던 야후 재팬이 쇼핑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모바일 메신저 1위가 합쳐진, 라인이 합쳐진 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라인의 기프트 거래액을 따졌더니요, 1년 만에 3.9배가 성장했답니다. 그리고 그 Z홀딩스가 그 아까 A홀딩스가 65% 갖고 있답니다. 그 65% 갖고 있는 라인하고 야후재팬을 운영하는 회사잖아요. 이 제트홀딩스가 광고주와 통합을 해갖고요. 카카오톡의 그 톡비즈 있잖아요. 그거하고 비슷한 광고도 매출액이 지금 증가하고 있다네요. 자, 그리고 라인의 그 핀테크 서비스 중에요. 그 증권, 이 증권 계좌가 2.7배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태국의 라인 은행이 있는데요. 대출 잔고가 4.7배 정도가 증가했답니다. 즉 2, 3년 전에 그 고속 성장을 했던 카카오의 모습을 지금 라인은 해외에서 지금 실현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물론 속도와 어떤 과정의 차이는 있는데 일본, 대만, 태국 같은 그 카카오처럼 기존의 그 오프 시장을 잠식을 하면서 굉장히 고성장이 예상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이 라인하고요, A홀딩스의 가치는 장기적으로 카카오 시총 정도의 실현 가치를 이룰 수밖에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 봤던 그 건물처럼요, 인공지능인 AI 부분, 그리고 로봇 부분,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데이터 센터 있잖아요. 이 데이터 센터가 미래의 어떤 핵심일 수도 있는데요. 그 6,500억 정도를 투자를 해갖고요. 그 세종센터를 22년 올해 말에 완공이 됩니다. 자, 이 데이터 센터 규모가요, 아시아 최대 규모랍니다. 지금 1호 데이터 센터가 춘천에 있는데요. 그 춘천의 6배가 더 크다네요. 자, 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이유는 우리나라 국가 그 기관들 있잖아요. 뭐 우체국 같은데, 예, 이런 부분도 지금 이 네이버의 데이터 센터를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그 제가 책도 한번 읽어보니까요. 아, 정말 엄청나더라고요. 이 데이터 센터라는 부분이 미래의 어떤 클라우드 그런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은요, 무궁무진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그 글로벌 3.0을 하면서 그 대표가 뭐라고 또 얘기를 했습니까? 앞으로 블록체인, 네, 블록체인과 그리고 아크버스, 이 아크버스가 그 아까 AI 로봇가 이렇게 돌아다니고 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한마디로 그 디지털 트윈, 디지털하고 똑같은 도시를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그 오피스 개념인데요. 그 아크버스하고 그리고 NFT, 예, 이 부분까지도 미래에 굉장히 성장을 이뤄내겠다. 지금 이런 과감한 포부를 보여주고 있는 게 지금 네이버입니다. 자, 그렇지만 뭐니 뭐니 해도 저희들의 관심은 주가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지금 바닥이 어딘지 모르고 떨어지는데요. 자, 제가 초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 주가와 기업의 가치는요, 절대 똑같지가 않습니다. 외부의 힘이 너무 또 많이 작용하는 게 이 주가이기 때문에요. 자, 저희들이 항상 괴로워하고 힘들 때 정말 큰 손들은요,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고 있는 거예요. 정말 부자가 되고 싶으면요, 이런 기업에 저는 투자를 해야 된다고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저희 자식들에게도요, 빠질 때마다 모아가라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저 역시도 지난주 금요일 날 많이 빠졌잖아요. 30만 원이 깨졌지 않습니까? 그때 정말 thank you 하면서 모아나갔어요. 그리고 월요일에 빠지면 진짜 없는 쌈짓돈을 뽑아서도요, 조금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뭐 배당받은 거 다 집어넣어야죠, 뭐. 자, 결론은 정말 주식은요, 귀신도 잘 모르는 겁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어떡합니까? 회사의 가치를 믿고요. 그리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만약 당연히 저는 이 네이버 같은 이런 성장 회사에는 불안해서 못 집어넣겠다, 그러신 분은 당연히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당연히 안전한 회사, 네, 배당 잘 주고 정말 무너질 수 없는 회사, 그런 회사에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젊고 그리고 미래에 뭔가를 조금 키우고 싶은 약간의 성장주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당연히 제 포트에 이 네이버 같은 회사는 집어넣어두는 게 정말 미래에 배가 덜 아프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물론 저 100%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참고만 하십시오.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